여러분은 거울을 볼 때 가끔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조금 더 우아하고 기품 있어 보이면 좋겠다. 사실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는 외형적인 치장보다 내면에서 자연스럽게 풍기는 품격을 갖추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비싼 옷을 입어도 어딘가 어색해 보이는 분이 계신가 하면 그렇지 않은 옷차림에도 왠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차이는 어디서 비롯될까요? 알고 보면 진정한 기품은 특별한 물건이나 명품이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차근차근 쌓아가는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 오늘은 값비싼 브랜드 없이도 충분히 우아함을 표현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물론 이제 편하게 살 나이인데 뭘 그렇게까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자신을 표현하는 태도는 나를 존중하고 동시에 타인에게도 예의를 갖추는 중요한 방식이 되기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싸지 않아도 귀티가 묻어나는 다섯 가지 습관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 가장 먼저 비싼 옷보다 중요한 것은 내 체형과 분위기에 맞는 옷입니다. 사람마다 체형, 피부색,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 누구에게는 멋진 옷이라도 내게는 별로일 수 있죠. 티비나 잡지에서 연예인이 입은 옷을 그대로 따라 샀지만 막상 입어보니 영 어울리지 않아 속상한 경험을 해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옷 자체가 아니라 내가 입었을 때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잘 어울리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재킷을 하나 입더라도 어깨선과 소매 길이가 잘 맞고 색상이 내 피부톤과 조화를 이루는지 신경을 쓰면 훨씬 단정해 보입니다. 너무 화려한 장식이나 지나친 유행보다는 내게 꼭 맞는 기본 스타일을 찾는 게 좋습니다. 또한 옷차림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청결입니다. 옷에 보풀이 잔뜩 나 있거나 구김이 심하면 아무리 브랜드가 좋아도 지저분해 보여요. 반면 오래된 옷이라도 깨끗하게 다려 입으면 훨씬 고급스러워 보이죠. 저는 그래서 비싼 옷 한 벌보다 중저가라도 깔끔하게 관리된 옷 여러 벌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톤이 예전보다 어둡게 느껴지거나 활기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럴 땐 목선이 살짝 드러나는 디자인이나 밝은 색상의 상의를 시도해보세요. 나이와 상관없이 나에게 맞는 톤과 단정한 스타일을 선택하기만 해도 얼마든지 우아해 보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른 자세와 자신감 있는 걸음걸이. 아무리 옷차림이 근사해도 허리가 구부정하거나 걸음걸이가 흐트러져 있다면 우아함은 반감됩니다. 자세와 걸음걸이는 비싼 돈 주고 살 수 없는 가장 큰 투자라고도 하죠. 옷걸이가 달라지면 옷의 가치까지 달라 보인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바른 자세는 그 자체로도 젊고 건강해 보이는 이미지를 줍니다. 자세가 중요한 이유는 스스로에게 자신감을 선물해주기 때문이에요. 허리를 쭉 펴고 어깨를 가볍게 뒤로 젖힌 채 목을 똑바로 세우고 천천히 걸어보세요. 바로 주변 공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건강에도 큰 이점이 있어 나이가 들어서도 허리나 무릎 통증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걸음걸이 역시 마찬가지예요. 발을 질질 끄는 대신 적당한 보폭으로 눈은 자연스럽게 앞을 보면서 걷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엔 의식적으로 신경 쓰느라 어색할 수 있지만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점차 몸에 익어요. 고대 철학자들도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바른 자세를 지속하면 어느 순간 근사한 나로 변해 있을 겁니다. 세 번째, 품격 있는 말투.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말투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생각과 인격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나이가 들면서 편하게 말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거친 비속어나 과도한 반말 습관은 오히려 이미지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특히 중장년층의 경우 무심코 내가 다 겪어봤으니 그건 별거 아니야 라며 상대방 말을 끊어버리는 습관이 생기기도 합니다. 혹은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말이야 하는 표현으로 젊은 세대를 지나치게 일반화하고 낮춰보는 경우도 있죠. 그럴 때일수록 더욱 차분하고 정중한 말투를 사용하면 오히려 상대가 이분은 진정한 어른이시다라고 느끼며 존중하게 됩니다. 이렇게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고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는 태도 하나만으로도 진정한 어른으로서의 품격과 지혜를 보여줄 수 있어요. 첫째, 말을 할 때 속도를 살짝 늦추고 톤을 조금 낮춰보세요. 너무 빠르고 높은 톤은 급한 인상을 주는 반면 적당히 느리고 낮은 톤은 차분하고 믿음직스럽게 들립니다. 둘째, 상대방이 말할 때 중간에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나이가 들수록 내 경험을 나누고 싶은 욕구가 커지지만 먼저 경청하는 자세는 상대에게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셋째, 말하기 전에 잠깐 생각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불필요한 말이나 감정적인 표현을 줄이고 꼭 필요한 말만 간결하게 하도록 노력해보시길 권합니다. 말투 하나가 인생 전체를 바꿔놓는다는 말이 있죠. 정말 작은 변화 같지만 실제로 적용해보면 내 주변의 관계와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네 번째, 명확한 눈빛과 긍정적인 감정 전달. 네 번째 습관은 눈빛입니다. 눈빛은 언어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진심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비언어적 수단이기도 합니다. 상대의 눈을 잘 바라보지 않고 흐릿하게 시선을 피하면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내가 자신 없어 보이거나 진심이 전달되지 않게 됩니다. 조금 어려우시다면 상대방의 미간이나 콧대 부근을 부드럽게 바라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눈을 너무 뚫어지게 쳐다보는 게 부담스럽다면 한쪽 눈만 자연스럽게 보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저는 지금 당신 이야기에 집중하고 있어요라는 태도를 눈빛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눈빛에는 감정이 실리기 마련인데 화나 짜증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담긴 눈빛은 상대를 움츠러들게 합니다. 반면 살짝 미소를 머금고 더 말씀해주세요라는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눈빛은 그 자체로 호감과 신뢰를 높여주죠. 다섯 번째, 품격 있는 태도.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요소를 한데 모은 것이 바로 품격 있는 태도입니다. 바른 자세, 정중한 말투, 명확한 눈빛. 이 세 가지가 일상 전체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상태를 의미하죠. 쉽게 말해 태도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만히 머무는 모습만으로도 표현해 주는 것입니다. 특정 자리에서만 잠깐 갖추는 것이 아니라 늘 내 생활 속에서 차분하고 예의 있게 행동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모르는 사람이 길을 물어왔을 때 잘 모르겠네요라며 퉁명스럽게 말하기보다는 죄송해요, 이 근처가 익숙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네요. 도움이 못 되어 죄송합니다라고 한마디만 더 덧붙여도 참 매너가 좋으시네라는 인상을 줄 수 있죠. 혹시나 상대가 언짢은 말을 했더라도 즉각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고 잠시 숨을 고르며 여유를 찾는 것. 이런 태도가 말로 진정한 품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누가 보든 말든 스스로 부끄럽지 않은 태도를 유지하는 연습이 점점 쌓여서 비싸지 않아도 자연스레 귀티가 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음가짐 역시 중요합니다. 늘 불평을 달고 사는 사람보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여유 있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훨씬 더 품격 있어 보이죠. 첫째, 매일 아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맑은 공기, 따뜻한 이불, 맛있는 아침 식사처럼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아요. 둘째, 마음이 급할수록 오히려 천천히 움직이려고 해보세요. 조급함은 실수를 부르고 품격까지 낮춰버릴 수 있습니다. 셋째, 어려운 상황에서도 작은 유머를 잃지 않는 자세가 좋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기보다 살짝 웃어넘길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인간적인 매력이 드러나니까요. 불교에서는 마음이 곧 부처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여유로우면 그 자체로 몸가짐과 표정에서 기품이 묻어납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습관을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 내 몸에 맞고 어울리는 색상, 깨끗하고 잘 관리된 옷 착용, 바른 자세와 걸음걸이, 허리를 펴고 어깨를 내리지 않기, 시선은 정면 자연스러운 보폭으로 걷기, 품격 있는 말투, 차분한 톤과 속도 유지, 상대 이야기를 끊지 말고 경청하기, 필요한 말만 간결하게, 명확한 눈빛과 긍정적인 감정, 시선을 피하지 않고 부드럽게 마주보기, 미소와 관심을 담아 전달하기, 품격 있는 태도, 일상 곳곳에서 기본 예의를 지키고 감정을 절제하며 행동하기. 우리가 정말 원하는 모습은 그냥 편하게만 사는 모습이 아니라 시간을 거치며 자연스럽게 더해지는 멋과 여유로움이 함께하는 모습이 아닐까요? 물론 처음부터 다섯 가지를 완벽히 실천하는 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분명 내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늘 당장 해볼 만한 실천 방법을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집 앞에 잠깐 갈 일이 있더라도 오 분 동안만이라도 허리를 쭉 펴고 옷매무새를 점검하고 조금 더 부드러운 말투로 대화를 해보기. 아주 사소한 시도 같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클 거예요. 이미 이 다섯 가지 중 일부를 실천하고 계신 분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망설여진다는 분도 계실 텐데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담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배우고 공감하면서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메아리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늘 우아한 아름다움으로 빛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